팔 레인의 중국 양페이치 선수부터 소개됩니다.
파리올림픽 때 자유형 천오백 미터에서 은메달을 땄던 선수죠.
도하 세계선수권 계영 팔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따기도 했던 선수입니다. 일 레인은 프랑스의 아나스타샤 키르피치니코바입니다.
아, 정정하겠습니다. 양페이치 선수는 이번 대회 자유형 사백 미터에 출전을 했었고요. 자, 일 레인의 어, 키르피치니코바 선수가 파리에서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칠 레인은 호주의 모이샤 존슨입니다.
자, 이번 대회, 어, 수영대회를 출전하기 전에 오픈워터에 출전해서 오 킬로미터와 십 킬로미터에서 금메달을 땄던 선수입니다.
네. 이 레인은 중국의 리빙제.
이번 대회 자유형 사백 미터 은메달을 획득을 하면서 아시아 기록을 수립을 했죠.
아, 싱가포르 선수가 소개되니까 아, 경기장이 들썩입니다. 간칭후입니다.
자, 이번 대회 자유형 사백 미터에 출전을 했었고요. 사백 미터에서는 십사 위를 했지만 천오백 미터에서는 결승에 나와 있습니다.
예선에서 자신의 개인 최고 기록을 세운 싱가포르의 간칭후에 이어서 이탈리아의 삼 레인 시모나 콰다렐라가 소개됩니다.
이천십구 년 광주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천오백 미터 금메달리스트죠.
오 레인은 호주의 라니 펠리스터입니다.
이번 대회 자유형 사백 미터에 출전했고요. 아쉽게 사 위를 했던 전적이 있습니다.
예선 전체 이 위로 오 레인의 배정을 받은 호주의 라니 펠리스터, 그리고 올림픽에서 현재까지 열네 개의 금메달, 올림픽 금메달만 아홉 개, 미국의 살아있는 수영전설 케이티 레데키입니다.
자, 천오백 미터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 자유형 사백 미터에서 아쉽게 동메달을 땄잖아요. 천오백 미터는 자신이 또 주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수영은 이런 거다라고 보여줄 그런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케이티 레데키의 레이스를 이제 다른 선수들이 얼마나 격차를 좁히면서 따라가느냐, 천오백 미터는 그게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페이스를 잘 운영을 해야 되고요. 아, 상대 선수의 페이스에 말리게 되면, 어, 후반부에 상당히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낼 겁니다.
이 종목 세계 최고 기록은 사 레인 케이티 레데키가 가지고 있는 십오 분 이십 초 사팔. 레데키는 예선 레이스에서 십오 분 삼십육 초 육팔, 이 위인 펠리스터보다 십 초 이상 앞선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도쿄올림픽과 파리올림픽 연속해서 천오백 미터 금메달을 가져갔던 케이티 레데키.
출발합니다.
자, 여자 수영 자유형 천오백 미터 가장 긴 종목이기도 한데요. 자, 레데키 선수를 가운데 사 레인에 놓고 삼 레인과 오 레인, 아, 시모나 선수와 라니 팔리스터 선수가 얼마만큼 따라가느냐가 상당히 또 볼 수, 볼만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오십 미터마다의 랩을 레데키 선수가 얼마나 잘 유지하는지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라니 팔리스터 선수만, 어, 레데키 선수에게 붙어주고 있고요. 자, 천오백 미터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어, 오십 미터 구간 페이스 훈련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선수들이 팔을 몇 번 돌렸는지에 따라서 몇 초 정도 나온다는 그런 감각적인 것들을 많이 키워놨을 거고요. 자, 장거리 종목, 특히 선수들과 선수들 간의 그 경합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상당히 길게 느껴지는 종목이기도 한데, 선두 그룹에, 어, 머물러야지만, 어, 후반 레이스 할 때 조금 더 체력적인 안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레데키는 일단 백 미터까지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세계 기록보다 조금 빠른 페이스로 초반 계속 역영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벌써 백 미터, 백오십 미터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두 선수가 선두 그룹, 그룹을 만들어 버리네요.
삼 레인의 시모나 콰다렐라, 이천십구 년 광주 세계선수권대회 금메달리스트인데 그 당시에 아마 수영팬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레데키가 예선 일 위로 결선에 올라갔는데 갑자기 이제 컨디션 난조로 후원을 하는 바람에 어부지리로 콰다렐라가 우승을 했다라고도 <laughs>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 현존하는, 어, 수영 선수들, 특히 이 장거리 선수들 중에서는 레데키를 능가할 수 있는 선수는, 어, 현재로선 호주의 라니 팔리스터 선수가 가장 유력하네요. 대부분의 선수들이 손끝이 거의 바닥을 향해서 가거든요. 하지만 레데키 선수만 유독 손이 왼쪽, 왼쪽을 보면서 가죠. 미숙 동작에서.
어, 네.
하지만 레데키 선수가 저 동작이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많은 선수들이 손끝이 바닥을 향해서 내려가는데 레데키 선수만 유독 저렇게, 어, 레이스를 운영을 하는 거죠. 그만큼 레데키 선수는 자신의 몸을, 몸을 많이 쓰는 겁니다.
케이티 레데키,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부터 세계선수권은 이천십삼 년 바르셀로나 세계선수권 대회부터 거의 모든 종목 여자 중장거리에서 포디움을 차지하고 가장 높은 곳을 놓치지 않았던 케이티 레데키.
아, 페이스 상당히 좋고요. 레데키 선수의 역영하는 모습을 보면, 어, 대부분의 선수들은 몸통을 잡아놓고 팔과 다리를 많이 움직이는 반면에 선수들 같은 경우는 팔로 물을 당기는 게 아니라 몸으로 물을 당긴다라고 하거든요.
몸으로요.
그렇죠. 어, 흡사 줄다리기 할 때 우리가 팔로 당기지 않지 않습니까?
네.
팔을 걸어놓고 몸을 당기는 것처럼, 어, 지금 레데키 선수의 역영하는 모습을 보면 손이 입수한 후에 캐치를 하고 상반신을 이용해서 물을 감아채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킥을 가볍게 차도 앞으로 몸이 계속 굴러가는 것처럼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면 체력 소모도 그만큼 덜하겠네요.
그렇죠.
자, 지금 보시면
여전히 자신의 기록, 자신의 최고 기록, 세계 기록보다 삼 초 이상 빠른 페이스, 케이트 레데키입니다.
자, 몸의 중심선 정말 잘 잡혀 있고요. 팔 물속 동작 보시면 손 캐치한 후에 팔꿈치가 어느 위치에서 밀고 당겨지는지도 보면 좋습니다. 대부분, 어, 아마추어 동호인분들이 수영하는 모습을 보면 손끝과 팔꿈치가 같이 나가거든요. 그러면 팔꿈치가 뒤로 빠진다라고 하는데 선수들은 팔꿈치가 물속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신이 하는 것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네.
자, 이제 구백 미터에서 천 미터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자, 이미 팔리스터 선수 많이 지쳐서 떨어지고 있어요.
네. 레데키가 레이스 절반인 칠백오십, 팔백까지는 계속 세계 기록 페이스였는데 지금 조금씩 조금씩 페이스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신의 세계 기록의 영 점 팔사 초 차 앞선 페이스지만 초반에 쭉쭉 치고 나갔던 거에 비하면 조금씩 조금씩 속도가 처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는 레데키의 후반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레데키 선수가 초반에 세계 기록보다 빠른 페이스를 보여줬던 것도 선수들, 특히나 천오백 같은 경우는 점점 빠르게 스피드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페이스, 체력의 백 퍼센트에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속도를 끌어올린 상태에서 유지를 하는 거거든요.
네.
자, 그렇게 훈련을 계속하면서, 어, 사점이라고 하거든요. 데드 포인트. 보통 그런 것들이 구백에서 천 미터 정도에서 한 번씩 옵니다. 그 지점을 훈련을 통해서 계속 뒤로 미는 거죠. 천 미터, 천백 미터 이렇게 밀면서 천오백을 지치지 않고 올 수 있게 만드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지금이 바로 그 지점인데요. 이제 천에서 천백 미터를 향해 가고 있는 케이트 레데키. 레이스 나, 마지막 삼분의 일. 계속해서 세계 기록 페이스입니다.
자, 레데키 선수는 자신이 갖고 있는 기록이 세계 기록이기 때문에 자신의 기록을 영 점 일 초만 줄여도 새로운 세계 신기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신의 기록을 넘어서기 위해서 계속 세계 기록 페이스라고 얘기는 하고는 있지만 자신과의 싸움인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어, 십오 분 이십 초 사팔이기 때문에 이십 초대와 십 초대 진입은 느낌이 또 다릅니다.
아, 엄청 큽니다. 하지만 저도 뭐 천오백 미터 시합을 뛰어봤지만 내가 몇 초를 줄여야겠다, 몇 초가 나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하는 건 정말 아, 바보 같은 생각이더라고요.
아, 불가능에 가까운 거군요.
그럼요.
천삼백 미터 여기서 과연 세계 기록과의 격차가, 아, 여기서, 여기서 페이스가 조금 늦춰집니다.
그렇습니다. 천이백, 천이백오십 미터를 턴하면서 약간은 그 데드 포인트가 온 것 같아요.
자신과의 싸움.
하지만 그 부분을 지금 잘 넘기고 아직 백오십 미터가 남았잖아요. 그 모-, 모자란 부분을 잘 끌어올리면 아, 분명히 기록 능가할 수 있습니다.
한 삼백 미터 가까이 영 점 사삼 초 세계 기록보다 빠른 페이스가 약속이나 한 듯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왔었던 케이티 레데키. 이제 삼 초 정도가 처지는 예, 기록입니다.
아, 많이 떨어지네요. 자, 본인이 페이스를 맞추면서 어, 기록을 볼 수는 없, 없으니까요. 하긴 느낌상으로 아, 지금 세계 기록 페이스로 가는 것 같다. 왜 훈련에서 그 정도의 페이스로 연습을 했을 거기 때문에 시합 도중에도 아, 충분히 느낄 수는 있는데 후반에 지치는 건 선수 본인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겠죠. 이제 마지막 백 미터입니다. 케이티 레데키.
자, 세계 기록보다 삼 점 이사 초 느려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 킥을 조금 더 차주면서 페이스를 끌어올려야겠죠. 자, 스트로크가 많이 좀 느려지기 시작했어요.
방승훈 위원이 이제 어깨가 물 위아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지쳤다라는 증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게 좀 보이네요.
그렇죠. 네. 점점 이제 가라앉으려고 하잖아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몸이 상당히 무겁거든요.
아,
호흡이 막 차오르거나 이런 호흡 곤란이 오는 것이 아니라 근육이 뭉친다라고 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팔, 다리가 어, 본인이 생각한 대로 자유롭게 움직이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천십삼 년 바르셀로나, 이천십칠 년 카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부다페스트, 이천이십삼 년 후쿠오카에 이어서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 천오백 미터 종목 다섯 번째 금메달을 케이티 레데키가 가져갑니다.
아, 레데키 선수 정말 아름다운 레이스였습니다.
십오 분 이십육 초 사사.
아쉬움을 뒤로 하고 현재로선 좀 만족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네. 본인이 후쿠오카에서 세웠던 십오 분 이십육 초 이칠보다 영 점 일칠 초 뒤진 기록입니다.
맞습니다. 어, 몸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 이거는 해본 사람만 압니다.
네. 직접 천오백 미터 레이스를 해본 방승훈 위원의 생생한 경험에 입각한 해설을 듣고 계십니다.
아, 그렇죠. 자, 또 자영 천오백 미터 같은 경우는 턴도 많이 하잖아요. 대부분 턴을 할 때 선수들 같은 경우는 아, 고개를 그 가는 속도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턱을 당기면서 턴을 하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아, 마지막 터치하는 구간인데요.
네. 천오백 미터 레이스를 모두 마치고 최종 터치패드를 찍는 케이티 레데키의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발휘했던 게 레데키 선수도 기록에 욕심이 있었어요. 손끝으로 터치를 했습니다.
네.
대부분 힘든 상황에서는 손바닥이 먼저 나가거든요.
케이티 레데키가 세계선수권대회 천오백 미터 다섯 번째 금메달을 확보하는 장면을 함께 하셨습니다. 이 위는 이탈리아의 시모나 콰다렐라, 삼 위는 호주의 라니 펠리스터입니다.